안녕하세요, 애주가 여러분, 팔십오 리터입니다. 오늘은 코앞으로 다가온 설날에 혼술도 하고 고마우신 분들께 맛있는 위스키 선물할 수 있는 위스키 선물 세트를 구경하러 코스트코 광명점에 왔습니다. 주차장이 주말에는 전쟁터인데 오늘은 평일 오후라서 널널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보고 싶은 건 위스키이기 때문에 빠르게 위스키 코너로 이동하겠습니다. 먼저 위스키 코너에 갔는데 위스키 선물 세트는 와인 선물 세트 옆에 있습니다. 하지만, 어, 새로 출시되어 있는 위스키 먼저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요즘 댓글로 제보가 들어오는 칠 년 숙성 small batch 커크랜드 버번 위스키입니다. 커크랜드답게 대용량 일 리터 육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가격이 착한 듯 아닌 듯 아리송하지만 아, 빠른 시일 내에 한번 맛보고 싶은 친구입니다. 하지만 일 리터라는 용량이 조금은 부담스럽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레미 마틴 브이에스오피 제품은 없고 나폴레옹 등급으로 대체된 것 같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에서 백 원 모자른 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그리고 싱글 몰트가 오만 원대입니다. 글렌리벳 파운더스 리저브가 칠백 밀리리터 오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이 친구도 아직 못 마셔봤는데 일단 가격면에서 확 땡기는 느낌입니다. 자, 이제 위스키 선물 세트로 가겠습니다. 일단 나름 좀 거창할 줄 알았는데, 어, 꽤 소박합니다. 설날 시즌인데 생각보다 위스키 선물 세트가 많지가 않습니다. 먼저 시커멓게 눈에 띄는 잭 다니엘입니다. 요즘 유튜브에서도 간간히 광고가 나오는데 잭 다니엘이 선물 세트를 내놨습니다. 근데 이거 용량이 상당합니다. 일 점 칠오 리터에 팔만 오천구백 원. 어, 개인적으로는 위스키에 언더락잔을 넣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옆에는 일 리터 오만 삼천구백 원짜리 잭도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발렌타인이 나옵니다. 아마도 우리나라에서 위스키 선물 세트로는 발렌타인이 제일 많이 팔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발렌타인 마스터즈는 이천일 년에 한국 시장을 목표로 만들어졌습니다. 발렌타인 십이 년과 십오 년 그리고 십칠 년의 원액을 블렌딩해서 십오 년 숙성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가격도 좋고 글렌캐런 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발렌타인 십이 년, 이 친구는 마스터즈와는 다르게 샷잔이 두 개 포함되어 있습니다. 칠백 밀리리터에 삼만 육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뭐 그냥 삼만 칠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발렌타인 십이 년은 특별한 느낌보다는 입문용으로서 아주 대중적이고 균형 있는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옆에는 조니워커 십이 년 숙성 블랙라벨이 있습니다. 스카치 위스키를 대표하는 조니워커의 대중적인 위스키인데요. 어, 스모키함이 감도는 위스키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지만, 어, 원액으로 마시든 on the rock으로 마셔도 아주 좋은 위스키입니다. 블랙라벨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 on the rock을 위해서라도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발렌타인 세븐틴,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위스키가 아닐까 싶습니다. 칠백 밀리리터 조금은 비싼 감이 있는 십이만 육천사백구십 원입니다. 글렌캐런 잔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발렌타인 이십일, 이십일 년 숙성입니다. 저도 아직 이 친구는 맛보질 못했습니다. 글렌캐런 잔 두 개가 포함되어 십팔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이 친구는 누구에게나 선물을 해도 아, 이 야무지구나 할 정도로 고가의 맛있는 위스키입니다. 일부 항공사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에서 제공된다고 합니다. 자, 이제는 명절 선물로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는 도자기 위스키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삼천육백구십 원. 솔직히 좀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만 개인적으로 저는 맛보지 못했기 때문에 위스키를 논할 수도 없다고 하는 그런 위스키입니다. 로얄 살루트의 의미는 영국 왕실에서 왕에게 바치는 스물한 발의 예포를 뜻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대관식을 기념하기 위해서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생산된 위스키입니다. 아마 선물용으로는 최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부모님 댁에 보일러 대신 놔드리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도자기 위스키가 있다면 블루가 있습니다. 조니워커는 몰라도 아마 블루라벨은 다들 아실 겁니다. 가격은 로얄 살루트보다 살짝 비싼 이십삼만 구천팔백이십 원입니다. 구성은 전용 케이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블루라벨은 조니워커 최고 클래스로서 숙성 연수가 표시되어 있지 않지만 대체로 최소 십오 년부터 육십 년까지의 숙성된 원액을 블렌딩한 위스키입니다. 저도 돈 많이 벌어서 꼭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도 좀 꼭 한번 받아보고 싶은 선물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골드라벨 리저브 육만 천사백구십 원입니다. 맛도 맛이지만 다 마시고 나서 장식용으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부드러워서 딸기랑 마신다는 위스키 발베니 더블우드 십이 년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위스키인데요. 이 위스키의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위스키를 전혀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에게도 좋을 만한 부드럽고 향이 좋은 위스키입니다. 글렌캐런 잔이 한 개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시바스리갈 십이 년입니다. 사실 저는 위스키를 접하기 전에는 시바스리갈이 국내 브랜드인 줄 알았습니다.
그만큼 오래전부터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려진 위스키이기도 합니다만 천팔백 년대 스코틀랜드에서 창립된 시바스 브라더스에서 제조한 프리미엄 위스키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분들께서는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만큼 아주 유명한 위스키입니다. 저도 예전에 한번 마셔봤는데 강한 향과 타격감이 기억에 남습니다. 샷잔 두 개가 포함되어 있고 일 리터에 사만 칠천구백구십 원, 칠백 밀리리터는 삼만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직 진열되기 전이지만 꼬냑 선물 세트도 있습니다. 레미마틴 엑스오입니다. 가격이 꽤 비쌉니다. 이십오만 구천구백 원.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도 브이에스오피는 먹어봤는데요. 와인향이 나는 위스키 느낌이었습니다. 엑스오는 숙성 연도가 최소 십 년인 제품으로서 브이에스오피랑 어떤 맛의 차이가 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 코스트코 설 선물 세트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작년 추석 선물 세트보다 좀 많이 아쉬운 느낌이에요. 다양한 위스키보다는 정말 딱 필요한 브랜드만 준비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위스키는 혼자 마셔도 가족과 마셔도 예, 그 누구와 마셔도 맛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즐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